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긴급 공지 2탄입니다. 자, 긴급 공지 1탄에서는 박소영 기자, OSEN의 박소영 기자가 기사 제목에서 실명 이름을 뺐다는 것인데, 긴급 공지 2탄에서는 파이낸셜 뉴스에서 장유하 기자도 역시 그 기사에서 실명 이름을 뺐다라는 것을 전해드립니다. 제가 오전에 OSEN의 박소영 기자와 파이낸셜 뉴스의 장유하 기자, 이 두 기자의 제목에서 실명이 들어가는 것을 이야기했고요. 항의 이메일을 보내야 된다, 항의해야 된다, 또는 전화해야 된다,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, 이제 그 관련된 사고를 보도할 때는 실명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. 그런 것을 가지고 뭐라고 하고 떼쓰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. 무슨 말이냐면 관련되지 않은 기사에 실명을 써서, 즉 김어준 이름을 써서 어그로를 끈다든지 낚시를 한다든지 조회수 올리려고 한다든지 하는 이런 것 있잖아요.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전혀 안 맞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교통사고를 다루고 일반적인 음주사고를 다루는데 거기에 김어준을 딱 박아 놓으면 그거는 이제 황색 언론이고 어그로 끄는 거고 낚시하는 거고, 그런 게 지속될 때 그걸 기레기라고 이렇게 이제 부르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일반적인 것에다가 이름을 쓰려면 이제 뭐 정치인의 거물급들도 여러 명 중에 하나 있고, 최근에 뭐 전 대통령 딸도 있고, 그러니까 오히려 최근 사람을 쓰는 게 그나마 상황 논리에 맞는데요. 자, 그것은 결국은 뭐냐면 이제 이 포괄적 기사에서는 어떤 특정인의 이름을 실명을 쓰면 그 사람 인격 침해, 명예훼손도 될 수가 있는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. 자, 그런데 OSEN의 박소영 기자에 이어서 파이낸셜 뉴스의 장유하 기자도 이제 이 실명을 내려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이후에도 이렇게 좋은 기사를 써주시고, 또 이후에도 또 좀 잘못된 그런 관점에서 제목을 뽑거나 기사 내용에 접근되는 이런 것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더불어서 황색 언론 감시국 뭐 이런 것도 생각하는데요. 이참에 아예 황색 언론 감시국, 황색 언론 감시팀을 좀 만들어 봐야 되겠다, 이런 생각도 좀 하네요. 또 이호선 교수님께서 이제 황색 언론 시민 운동, 뭐 연합 이렇게 이런 것을 이제 조직도 하시고 세입니다도 하셨는데 그 안에 있는 하나 분과팀으로 또는 지점으로서 만들고 싶다는 이런 마음이 간절하게 들기도 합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런 걸 뭐 꼭 조직으로 만드냐 안 만드냐 이런 것보다도 같이 이렇게 실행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오전 방송에서도 또 이런 분이 계셨어요. 뭐냐면 이런 안 좋은 기사를 왜 알리느냐, 더 보게 만드느냐 이런 분이 계시는데, 이런 분은 이제 방송을 앞에 그냥 조금만 조금만 듣고 자기 생각대로만 쓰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안타깝게도 방송 좀 끝까지 좀 들으시면 좋을 텐데, 제 방송이 뭐 길어봤자 8분, 9분이고요. 짧으면 5, 6분인데 뭐 이 정도도 끝까지 안 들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자꾸 이제 좀 엉뚱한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자, 알릴 건 알리고, 또 일할 건 일하고, 싸울 건 싸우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일하는 팬, 또 이렇게 황색 언론 감시팀에서 감시하면서 눈을 밝게 하면서 건전한 기사, 좋은 기사를 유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함께 해주시고 오늘 긴급공지 1탄, 2탄 반가운 소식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Ai serenanni ne me ne sagliette, tu sai ado, agosto corre in grado più dispiette, almeno un po'. Adollo poco così ma si fuglie, lascia sta. E non te corre prese, non ti struie, solo a guardare. Yamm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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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niculi, funicula, funiculi, funicula, yamma, funiculi, funicula, yamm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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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niculi, funicula, funiculi, funicula, yamma, funiculi, funicula. Ai Nannine me ne sagliette, tu sai adò. Adò sta carne in grado più di spiette, almeno un po'. Adò lo fuoco così ma si fuie e lascia sta. E non te corre prese non ti struie, solo a guardare. 준비. 한 번 더.